예수님 살아계신 증거를 대보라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한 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함께 살고 예수 그리스도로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함께 사는 그러한 하나님과 또한 예수님과 연합한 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입니까? 십자가에 대하여 죽고 장사한 지 사흘 즉 삼 일 만에 무덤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같이 또한 영광의 모습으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들려 올라가신 그 모습과 같이 우리 주님을 따라가기에 합당한 자로서 주님과 연합한 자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잘 모릅니다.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에게 어떠한 존재이므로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어야 된다, 된다고 우리는 말하고 있는지 그 이유와 까닭을 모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연합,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말씀에 대해서 신약성경 로마서 육 장 오 절로부터 팔 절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은 이 묵상, 이 깨달음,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행하게 하려는 그 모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그 말씀 가운데에서 이 진리를 분명히 찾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에 대하여 오늘 묵상하고자 하는 묵상하라 하나님께서 더하신 그 레마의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육 장 오 절로부터 팔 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합독하기를 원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아멘. 로마서 육 장 오 절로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연합이에요. 이것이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이자 지표라는 것입니다. 옳은 길, 진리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가 예수님과 함께 살 자에 대한, 연합한 자에 대한 바른 길잡이의 말씀 또한 깨달음이라는 것입니다. 각기 그 사도들의, 사도들의 그 묵상을 통하여, 그 깨달음을 통하여, 그 통찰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 오늘 이 말씀 다시금 묵상하라 명하십니다.
연합이 무엇입니까? 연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수많은 수많은 무리 중에 하나가 아니요 수많은 예수님의 제자가 하나가 되기 위한 그 방법, 오로지 예수님과 연합하는 자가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이 수많은 십자가가 있지만, 수많은 십자가는 이 땅에 세워졌지만 예수님은 찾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수많은 무리는 있지만 수많은 예수님의 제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수많은 십자가 가운데에 예수님의 부재함을 입은, 예수님이 계시지 아니하는 그 십자가, 단지 우리의 샤머니즘이나 하나의 토테미즘에 불과한 십자가를 가지고 있는 자는 아닌지, 우리가 그 십자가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만 예수님과 연합한 자인데, 그러지 아니하고 그저 우리의 자의대로, 우리의 개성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과 다른 길을, 예수님과 연합하지 않는 아니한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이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우리의 마음에 하나의 새창과 같이 오늘날 깊숙이 박혀 세워지기를, 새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 절로부터 이릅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이 오 절의 말씀은 다짐과 도전과 함께 물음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또한 저와 여러분들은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야만 합니다. 만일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냐? 우리가 참된 예수의 사람들이냐? 수많은 무리 중에 하나가 아니요 수많은 제자 중에 하나냐? 이것을 증명하고자 하느냐? 확증받고자 하느냐? 하늘로부터의 그 인침을 받기를 원하느냐? 우리에게 묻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돌아, 돌아가셨듯이 모든 물과 피를 하나의 밀알이, 밀알이 되어 이 땅에 뿌리셨듯, 우리가 날마다 자기 자신의 지정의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에게 주어진 그 복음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었다면, 예수님과 함께 연합함으로 죽은 자가 되었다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로마서 육 장에 있는 이 말씀, 아니 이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서 우리에게 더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은 무엇이냐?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다면 또한 그와 같은 부활한 모습으로 또한 우리는 연합한 자가 된다, 된 것이다. 죽지 아니하고 어찌 살 수 있습니까? 우리가 죽지 아니하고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말미암아 모든 육체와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아니한다면 어찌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으로 말미암는 성령으로 살며 성령으로 행하는 성령 충만한 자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말입니까? 수많은 십자가는 세워져 있지만 예수님의 부재를 채울 수 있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느냐라는 것을 다시금 우리에게 대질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로마서 육 장 육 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핵심의 메시지를 다시금 우리에게 던지고 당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 이르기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즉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로부터 삼 절의 말씀 가운데에 그 이 절에 이루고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의, 우상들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다녔던 이방인의 삶에 대해서 언급하는 바, 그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십자가에 대하여 이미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거듭남의 하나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대하여 죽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다시 살 수 없습니다. 사람이 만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예수님은 그 니고데모에게 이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람, 저와 여러분들은 사람이라는 생명체입니다. 그 사람이라는 생명체가 거듭남 없이, 즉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서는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 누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즉 구원, 즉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이 말씀 가운데에 깊이 묵상해, 묵상해 봐야 될 것이, 묵상해야만 할 것이 무엇입니까?
죽으시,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즉 십자가에 못 박힌 자가 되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로 따르고자, 즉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되었다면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지난날에 우리의 그 옛사람, 죄의 멍에를 지고 있던 그 삶, 삶에 살아가고 있던 우리 사람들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이유입니다. 우리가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시려 이 땅에 내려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내려오셨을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창세기서 삼 장 십오 절에 이루고 있는 원시복음으로부터 말미암아 이 땅에 언약, 즉 선포된 그 말씀이 이루어져야만 하기 때문에 내려오신 것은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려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까? 무엇을 따르라 명하시기에 명하시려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다시는 우리에게 우리가 지난날 이방인으로 사, 이방인의 삶을 살아갔던 그때의 그 삶 그대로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죄의 멍에를 짊으로 말미암아 끄는 그대로 끌려다녔던 그 삶을 청산하게 하시려, 다시는 그 예전 그 이방인의 삶, 옛적의 옛사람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시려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데 날마다 죄를 회개합니다. 무엇을 회개하고 있습니까? 죄를 짓지 아니할 수는 없습니다. 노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시험에 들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허나 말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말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한 인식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무슨 분명한 인식입니까? 바로 근본적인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 그 근본적인 죄에 대하여서 우리는 묵상해봐야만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예수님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셨습니다. 세례 요한으로부터 하여금 요단강에서 죄의, 즉 회개의 세례를 받으셨지요. 그것은 온전한 첫 제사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첫 제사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온전한 첫 제사를 드렸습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냐라는 것입니다. 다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물을 헤치며, 그 요단강에 물을 헤치며 세례 요한의 앞으로 나아가셨습니다.
나와 같이 이 물살을 헤치며 저 회, 회개의 세례를 받으려 나아가는 이 걸음, 이 걸음 가운데에서 너희의 죄를 깨달으라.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셨어요. 그저 나아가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그저 기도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서 그저 말씀 읽지 마세요. 내 죄가 무엇이었으며 내 죄를 청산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누구이신지를, 무엇인지를 분명히 묵상하며 깨달으며 고백하며 선포하며 믿고 의지하며 신뢰하며 나아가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죄입니다. 물살을, 그 요단강의 물살을 헤치며 나아갑니다. 내가 지었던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하나님 앞에 지었던 그 옛사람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내, 나의 죄가 무엇인지, 나의 그 옛사람의 그 행적들을 돌이켜 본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앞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입니다. 허락하라. 이제 허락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 모든 뜻을 이루는 것이라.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라. 회개의 세례를 세례 요한에게로부터 받으십니다. 머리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머리에 손을 얹고 물속으로 예수님을 그 요단강 그 물속으로 집어넣습니다. 예수님 물에 잠기십니다. 이 물에 잠긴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물에 수장된다라는 것입니다. 목숨이 말입니까? 아닙니다. 영적인 것을 뜻합니다. 바로 우리의 옛사람, 우리의 죄의 멍에를 짊으로 말 못하는 우상들에게로 끌려다녔던 그 지난날의 나의 죄악의 삶, 나의 죄의 멍에를 탈피하고 벗어버리고 내어던지고 우리가 영적으로 그 죄의 몸이 죽는 것을 그, 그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물에서 예수님 다시 올라오십니다. 올라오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시 거듭 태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죄의 몸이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즉 하나님의 뜻에 의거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노라고 우리가 깨달으며 선포하며 공식적으로 공포하여 이르는 영적인 제사입니다. 이것은 구약의 제사의 법과도 같다고 우리가 알아본 바 있습니다. 형식은 다르지만 그 모든 과정과 의미는 동일의, 동일시 어, 중간기를 거쳐서 이 신약의 시대로 넘어왔다라고 우리는 알아본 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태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죄를 깨닫고 요단강을 헤치고 회개의 세례를 하는 그 회개의 세례를 받고 올라옴으로 말미암아 나는 다시 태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몸이 죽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게 하려는, 죄의 멍에를 짓지 않게 하려는 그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물에서 떠올라올 때 이제 나의 죄의 몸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단번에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죄의 몸이 죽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있습니다. 바로 성령의 인침입니다. 하늘의 그 궁창이 열리고 하나님의 그 성령의 비둘기와 같은 형상으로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곧 하늘에서 나는 소리가 있어 이는 내 사랑하는 자, 내 기뻐하는 자니라. 성령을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즉 물, 물세례, 물 회개하고, 즉 다시 말해 죄의 몸이 죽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새 생명을 얻은 거듭난 자가 된 이후에 그 직후에 성령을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과정과 이 모든 보이심을 나타내심을 그저 의미 없이 우리가 알아듣지 못하게 행하신 것이 아니라 이것이 분명히 너희 가운데 행해져야만 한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누구든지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올 수 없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모습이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에 대해서 로마서 육 장 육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오셨다고요? 우리가 다시는 우리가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하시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내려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죄의 몸을 가지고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한 모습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어떻게 예수님 믿고 있습니까? 우리 어떻게 십자가 붙잡고 있습니까? 우리 어떻게 말씀 믿고 있습니까? 우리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개성대로, 우리의 취향대로, 우리의, 우리의 입맛대로 그 모든 행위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예배는, 그 예배의 삶은 도대체 누가 받으실 수 있는 예배입니까? 삶입니까? 칠 절에 이러고 있습니다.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칠 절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분명히 아십니까?
우리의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아담과 하와의 그 원죄, 그 죄성을 탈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값을 지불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멍에를 짊진 그 죄의 멍에를 슈프, 즉 박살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탄의 멍에를, 마귀와 사탄의 그 시험과 간교를 이겨낼 수 있는 힘도 없을 뿐더러 그 모든, 그 모든 세상의 권세 잡은 그 사탄의 무리의 그 능력을 이겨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죄를 지어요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날마다 죄를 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 무엇, 하, 무엇, 무엇, 무엇 한다 하심? 의롭다 하심 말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의롭다 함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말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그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자, 이는 내 기뻐하는 자니라. 자니라, 자니라, 내 자녀라, 내 백성이라, 내 사람이라. 우리 예수님의 자녀입니까? 우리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거룩한 백성입니까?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입니까? 성전이냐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 이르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육 절에 이르고 있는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이미 그 육체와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투기하지 말지니라. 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헛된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명령하신 그 지상명령에 순응하며 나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연합한 것, 연합한 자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과 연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연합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연합한 복음의 메시지를 분명히 받고 깨닫고 믿고 실천하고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이 땅 가운데 선포하는 자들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돼요.
이 물은 단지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목욕탕이나 수영장이나 바다에, 바다나 강에 있는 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는 그 의미를 상징하고 있어요. 곧 제사, 구약의 제사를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입니까? 수많은 무리 중에 하나요, 무리 중에 하나가 아니요, 수많은 제자 중에 하나입니까? 수많은 의미 없이 세워진 십자가 중에 하나가 아닌 하나님께 온전히 필요한 백성이며 필요한 교회이며 필요한 교회 공동체로서 자리 잡고 있는 자들이냐라는 것입니다. 필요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그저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해석대로, 우리의 율, 우리의 개성과 우리의 생각대로 좌 혹은 우로 치우쳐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옳은 길은 오로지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가신 그 길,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 그 따름이 어디까지라고요? 십자가까지만입니까? 무덤에까지입니까? 무덤에서 살 때 그때까지입니까? 아닙니다. 영광의 모습으로 들려 올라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보좌 우편에 함께 앉지요. 그 천국에 우리가 소망하던 바 그 천국의 것을 누리는, 언제까지? 평생토록 누리는 그때까지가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과 연합한 자들의 삶임을 우리가 깨달았을 때에 날마다 예수님과 연합한 자들 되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다시는 죄의 멍에를 지지 않게 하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 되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며 성령으로 살며 성령으로 행하는 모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한 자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시고 우리에게 베푸신 이 삶, 이 생명의 영생의 기에 감사한다고 우리의 온 마음과 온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찬양드리기를 원합니다.